안녕하세요. 치과 아저씨입니다. 지난주 시장의 흐름은 여전히 쉽지 않았습니다. FOMC 회의록과 관세 이슈에 대한 경계감이 지속되다가 생각보다 매파적이지 않았던 FOMC 회의록을 소화하며 시장은 단기 반등을 보였습니다. 이번 주에는 가장 중요한 물가 지표인 PCE가 예정되어 있어 관련해서 시장의 변동성을 주의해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2월 넷째 주 매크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한국 시간 기준으로 월요일 유로존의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예정되어 있고 미국의 경기 지표들이 발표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물가 지표인 PCE가 금요일 밤 10시 30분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금요일까지 시간이 꽤 남았기에 러-우 전쟁 협상 이슈나 관세 이슈 등에 의해서도 시장의 변동성을 보일 수 있고 금요일에는 높은 확률로 변동성과 방향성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표 측면에서는 PCE의 흐름이 가장 중요한 한 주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12월 PCE는 헤드라인의 MOM 0.3%, YOY 2.6%였고 코어의 MOM 0.2%, YOY 2.8%였습니다. 아직 Investing을 통해 볼 수 있는 컨센서스는 발표되지 않아서 클리블랜드 연준의 컨센서스를 살펴보면 헤드라인의 MOM 0.38%, YOY 2.51%, 그리고 코어의 MOM 0.37%, YOY 2.66%입니다. 전체적으로 MOM 값은 이전치를 상회하고 있고 YOY는 살짝 둔화된 양상입니다. 시장은 코어 값, 그 중에서도 MOM 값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 수치는 물가 둔화 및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작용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한 가지 추가적으로 살펴야 할 것은 2주 전 발표된 1월 물가지수 역시 대체로 조절되지 않는 양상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1월 PCE 역시 조절이 잘 되었기를 기대하기는 어려운 상황으로 생각됩니다. 다만 이전 영상과 컨텐츠에서 설명드렸듯이 생각보다 시장이 이에 많이 나쁘게 반응하진 않았습니다. PCE까지 지켜보자는 심리였을 수도 있고 이번 달은 계절성 효과로 인해 높았지만 다음 달부터는 조절될 것이라는 시나리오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더불어 CPI와 PPI 흐름에서도 볼 수 있었듯이 컨센서스에 부합하는 수준만 되더라도 1월 PCE로 인해 큰 하락이 나타날 가능성은 높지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1월 중순 이후로 유가가 계속 하락하고 있는 점 역시 투자자들로 하여금 물가에 대해 한시름 놓게 하는 요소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1월은 그렇다 치더라도 2월부터는 물가가 더 잘 조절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죠. 매크로 위클리 컨텐츠에서 다루었듯이 FOMC 회의록에서 생각보다 연준의 입장이 낙관적이었던 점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연준은 최근에 인플레이션 지표가 누적 지표보다 양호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다고 하였고 컨텐츠에 언급드린 몇 가지 근거들을 들며 앞으로 인플레이션 압력이 높지 않음을 언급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는 물가 자체의 수치도 중요하지만 관련 항목들의 변화에 집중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최근 시장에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이슈는 관세 이슈가 대표적인데 이와 더불어 부각되고 있는 이슈는 러-우 전쟁 종전 협상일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개입이 본격화되면서 빠른 속도로 협상의 방향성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다만 세계가 예상했던 대로의 흐름은 아닙니다. 먼저 사우디에서 이루어진 종전 협상의 시작에 당사자인 우크라이나가 배제되었습니다. 사우디라는 협상 장소 선정부터 여러가지 정치적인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하지만 아무튼 중요한 것은 우크라이나를 배제한 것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이슈에 대해서 미국이 인도적인 차원의 협상이 아닌 철저히 자국의 이익을 대변하는 협상을 이루어가겠다는 강력한 의지 표명으로 보인다는 점입니다. 미국은 그렇다면 어떤 이득을 취하고 싶은 것일까요? 바로 우크라이나에서 생산되는 희토류 지분의 50%를 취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가치로 환산한다면 720조 원 정도에 해당한다고 하는데 금액 자체도 크지만 희토류라는 자원이 가지는 의미에 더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희토류는 17개의 희귀금속 원소원으로 전자제품이나 배터리, 군사장비 등에 다양하게 사용되는 필수적인 자원입니다. 문제는 희토류의 전세계 공급량 중 70%가량이 중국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덩샤오핑 전 중국 국가주석이 중동에는 석유가 있고 중국에는 희토류가 있다고 말한 바 있을 만큼 중국의 핵심 자원인데 대체제가 없는 만큼 미중 패권 전쟁에서 항상 미국의 발목을 잡는 중국의 대미 규제 정책의 대표주자입니다. 미국은 그만큼 희토류가 눈엣가시였기 때문에 미중 분쟁에 유리한 고지를 점하기 위해서라도 희토류의 필요성이 큰 상황입니다. 미국의 입장도 단순히 금전적인 이득이 아닌 미중 분쟁에서의 유리한 고지를 점하기 위한 이유가 크기 때문에 높은 확률로 러우 전쟁의 종전 협상은 미국이 의도하는 대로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으로서도 희토류에 있어서만큼은 특별한 대체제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크라이나 입장에서 비인도적인 이런 협상이 잔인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종전 협상은 시장에 긍정적인 기류를 불러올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 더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주 지표는 PCE가 예정되어 있고 연준의 입장과 그간의 시장의 반응을 볼 때 컨센서스 수준에 부합된다면 그렇게 나쁠 것으로 예상되지는 않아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으로 인한 이슈는 관세와 러우 전쟁 종전 협상 두 가지가 있는데 관세는 큰 악재이나 시장이 점차 적응하고 있는 이슈이고 종전 협상은 새로운 이슈이면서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이슈로 판단됩니다. 여전히 이슈들에 의해서 움직일 수 있는 시장으로 생각이 되며 이번 주 키워드는 러우 종전 협상과 PCE로 꼽아볼 수 있겠습니다. 2월 넷째 주 매크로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